드디어 잡았다. 씨. 힘쓴다. 뭔데? 뭐야? 야, 그때 9월 달에 그냥 당구 치다가 갑자기 친구가 바다나 구경하러 갈까? 그러는 거야. 그래도 여기를 이렇게 쓱 지나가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루어대 하나 가져갔지. 자, 아무것도 안 가져가고 그냥 낚싯대만 딱 아주 메탈 하나 묶은 거.
여기서요?
근데 갑자기 저기 저 방파제 저 바로 앞에 한 80m 지점? 거기에 갑자기 보일링이 <laughs> 와, 삼치에 고등어에 그 20분 생가?
맞아, 맞아, 맞아. 간혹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 12마리 잡았어.
어,
야, 근데 그 바로 앞에 다 찌낚시 하잖아.
맞아, 맞아.
이 아저씨들 어떻게 하지 못해가지고 막 발만 동동.
그렇지. 아유, 절로 던져야 되는데, 씨.
그거 저 찌낚시 하더라도 이거는 하나 가져가야 돼. 응.
언제 어디서 뭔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어, 그럼.
Boiling 한번 또 여기 갔다 boiling 저기 나오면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마음이 막, <laughs> 심장이 막 쿵쾅쿵쾅.
어, 빨리 던져야 되는데.
야, 빨리 던져! <laughs>
야, 이거 얼마만에 진짜. 걸리네.
얘도 얼마나 오래 안 던졌는지, 아씨. <laughs> 사갔다, 사갔어, 줄이.
아,
메타급 광어를 잡아서 10만 유튜버를 한번 하셔야 되네.
한 방에 된다 그러면.
한 방에.
지금 입질이 있었는데?
아, 메타급 광어 가끔 올라오더라고요.
어? 엉켰어요? 입질인 줄 알았네.
저도 일주일인 줄 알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게. 그치, 잡힐 리가 없지. <laughs>
어제 나왔다는데, 예, 어제 전 방이 있었는데 어제 여기에서 잡았어요.
아, 어제 나왔대요?
여기에서.
진짜?
예, 오자.
광어요?
예.
좋네. 희소식이 또. <laughs>
나 형님 뭐 잡은 줄 알았어.
오, 아니, 뭐 투둑하길래. 어제 오자 나왔대. 여기, 바로 여기서.
아, 있잖아.
응. 광어.
와, 그래요?
또 희소식이 또 희망 고문이 또
그러게.
<laughs> 시작됐구나. 듣지 말아야 될 얘기를 들었어. 얘 광어가 있으면 무조건 물 텐데. 그지? 위에 광어가 있으면 무조건 물어, 이거. 뭐가 지나가면 문다고.
없으니까 무는 거죠.
<laughs>
어우, 모래가.
아, 여기 너무 레드오션인데? 너무 레드오션이야. 너 한 자리에서 하면 이게 안 되는데. <laughs> 야이씨. 이러니 저거밖에 안 가지. 20g짜리였어.
아,
아하, 이러니 안 잡히지.
30g 정도.
아, 다행히 지금 발견돼서 다행이다. 야, 이거 다 20g 밖에 없는 건가? 아씨, 채비 잘못 가져왔다.
40g짜리 하나 없니?
40g은 없고 38g짜리 있는데.
아, 그거 좀 빌려줘라. 아이씨. 나 다, 맞아.
이게 삼치 잡으러 갈 때 많이 써.
야, 나 그 30.
저는 항상 이것만 써서.
아, 딱, 이거 딱이다.
근데 그게 제일 비거리가 좋더라고 저는.
딱이야, 딱이야. 다음에 좋은 걸로 하나 갖다 주겠습니다.
근데 이 로드대 38g 조금 무리긴 한데, 그래서 일부러 탁 하면서 안 치고 좀 살살 던지는.
내 거는 딱이다.
형님,
뭐야? 뭔데, 잡았어? 어?
쓰레기 같아 근데 느낌이.
봉다리가 딸려오는 느낌이야?
네, 봉다리가 따라오는 느낌.
어? 아, 이게 <laughs> 골뱅이다.
아, 그러니까 뭐 쓰레기가 딸려오는 느낌이더라고.
<laughs> 이야.
아,
오, 고동인데.
그냥 뭐 잡은 줄 알았다. 아,
느낌, 이거 또 느낌 있지.
아, 걸린 줄 알았어 처음에.
<clears throat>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파도도 좋고. 좋다, 잘 날아갔다. 이게 계속해서 던지다 보면 얘들이 따라오면서 요 가까이에 몰려요. 가까이 몰리면서 따라오면 요 앞에 그늘이 형성돼가지고 그래서 계속해서 던져봐야 돼요. 가까이서 몰 수도 있거든요. 뭐 이론이 그렇습니다. 이론이. 뭐 맨날 이론이야 뭐. 야, 혼자 오지 말고 누구 좀 데려와. 몇 그램이지 이거? 40g. 고기가 없는 거냐, 나한테 안 오는 거냐. 진짜 못 살겠네. <laughs> 엄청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예? 야, 나도 먹고 싶다, 이거는. 어? 그렇게 어필력 있고. 이걸 왜 안 먹는 거야, 이거를. 어필력이 좋다고 하는데 왜. 오!
이건 입질 아니야? 입질 아니야?
처먹고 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옛날에 10년 전부터 내가 감생이 갔던 데는,
오, 오. 아, 여기가 감성도 포인트야?
형님, 이거 여기서 잡은 거예요.
오. 아, 와, 크다.
48.
이야.
잘 나와요, 형님. 여기까지 딱.
이야, 저거 입질 아니야?
여기 바로. 아니, 저 정도 갖고 안 돼요, 형님.
<laughs> 그렇지, 확 처박히겠지.
저 정도 갖고 안 된다고.
입질이 간사하네.
아, 시골도 괜찮은데, 파도.
그러게. 아, 하늘. 하늘 보세요, 하늘. 자, 고기 잡는 거 보시고 하늘 보세요, 하늘. 고기는 못 보실 것 같으니까 바다 보십시오. 예. 동호리 동호해변입니다. 아, 바다, 여기 바다 진짜 너무 좋다. 바다 너무 예뻐요. 와, 이래서 동해바다, 동해바다 하나 봅니다. 가까이 살지만 몰라, 이런 걸. 정작 와야 아는데, 근처 사니까 더 잘 안 오죠. 설악산도 바로 코앞인데 대청봉 한 번 올라가 봤어요. 울산바위도 한 번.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 아, 속초가 이게 낚시 금지 구역이 많아져가지고, 지금 내 주 무대인 청호동, 동명항, 아, 이쪽에 지금 다 낚시 금지가 돼버려가지고 애로사항이 좀 있어요. 가뜩이나 이게 주말에 밖에 못 하는데 이래서 되겠나. 아참, 영상에 어떤 분이 저 아는 척 해주셨는데, 그때 하얀 신방에서 그때도 광어 잡았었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오른쪽 옆에 옆에 계셨던 분인 것 같아. 아이고, 아는 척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엔 아는 척 해주세요. 같이 낚시해요. 혼자 나오니까 너무 쓸쓸해.
뭐 물론 고기가 나와주면 쓸쓸하지 않겠지. 고기랑 같이 있으면 되니까. 하지만 10중 8구는 쓸쓸하다는 거. 고기가 없죠. 안타깝구만. 원래 고기는 가기 직전에 나오는 겁니다. 가기 직전. 포기하기 전. 오, 여긴 나오는구나.
드디어 잡았다. 잡았어요. 힘쓴다. 뭔데? 뭐야? 오, 광어. 광어. 우와, 광어입니다. 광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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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와, 씨, 광어. 와, 광어가 나와.
힘들어. 오. 예술인데요? 뭐야? 어? 응. 왜 이래? <laughs> 막 썰었네. 그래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